안녕하세요. 천천히 우아하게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스마트폰에 있는 앱을 찾고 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너무 많은 앱이 스마트폰에 설치가 되어 있으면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로 찾고 그리고 그 앱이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은 화면을 좀 움직여서 검색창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터치해서 위쪽으로 올리면요, 이곳에 검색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검색창에다가 저희가 앱 이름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당근마켓 어플을 찾을 건데요. 자, 여기서 어플을 바로 클릭하면 해당 어플이 열려집니다. 그런데 저희는 앱이 어딘지 확인하려고 하기 때문에 실행하지 마시고요. 자, 뒤로 오시면 다시 검색창에다 어플을 입력하시고요. 이번에는 어플을 터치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꾹 누르시면 앱 위치 찾기라고 하는 메뉴가 나옵니다. 자, 앱 위치 찾기를 누르면 이 앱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신호로 알려줍니다. 그래서 혹시 못 찾으면 검색하고 앱 위치 찾기를 눌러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앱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우아하게 여기까지였습니다.